신문에 나가니까
먼저 찍는 게 낫겠네요, 이분들.
예, 우리가
우리가 먼저 찍.
먼저 찍으세요.
예, 예.
예.
찍고 다 찍고 나가시면 제가 찍을게요.
그래요, 예.
빨리 찍으세요.
그래요.
조금 올랐으셔야 되겠네요.
네.
몰려있으니까.
사무총장님 키가 적은데
아,
어, 뒤로 나오세요.
아, 가운데로 내가
자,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성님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오라니까. 빨리 빨리 와요. 빨리.
사무총장님이 이쪽으로 오세요. 너무 안 보여요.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얼굴이 너무 안 보여요. 아이고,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잘 좀 찍어주시오.
저기 최신희 전사님 요
자, 여기요.
아니, 정리해야 돼.
옆으로 가운데, 가운데.
그 뒤에도 오시오.
예. 예. 저기 맨 뒤에 초록색, 예, 가운데 얼굴 가운데 가, 사이사이 사이사이 치세요. 예, 됐어요.
자, 자, 찍을게요. 자, 자, 하나, 둘.
그대로 지금 계세요. 찍고 저도 찍을 거니까요, 다.
화이팅 한번 하시라고 그래요.
자, 구호 한번 외칩니다.
딴 데 보지 마시고요.
그렇죠.
움직이지 마시고요. 하나, 둘, 셋. 손 들지 마시고요.
저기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동영상 찍으니까 한기부 화이팅 하니까.
자, 한기부 화이팅! 다시 한번 합니다. 한기부 화이팅!
움직이지 마시고요.
네.
잠시만요. 저거 찍어야 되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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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한기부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잠시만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화이팅. 얼굴 안 가리게 해주세요. 서로 화이팅 할 때 앞, 옆에 사람, 앞, 뒷 사람 얼굴 안 보이게 가리지 않게 해주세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